얘들아 안녕. 오늘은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 그거는 어떤 연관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중점이라는 게 뭐야? 이 변이 있으면 변의 한 가운데, 그러니까 1대1이라는 그 비율로 가운데 하나를 점을 찍어서 양변에 연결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어때? 이거 이렇게 이 MN하고 BC랑 평행이 되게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런데 변은 여기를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AM과 BM의 비율이 1대1인 거야. 그리고 AN과 CN의 비율도 1대1이 되는 거지. 그거를 평행선을 그으면은 우리는 이제 일단 여기다 써봐. MN과 뭐가? BC가 평행하다면 우리는 그 MN이라는 거는 이제 BC랑 어떤 비율 관계로 생각할 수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 그러면 봐봐. 삼각형 AMN, 삼각형 AMN 여기는 이걸 써줘야 돼. 삼각형 AMN이랑 닮음인 도형이 지금 보여야 돼. 그지? 삼각형 AMN이랑 누구랑 닮았어? 삼각형 ABC가 닮았지. 그지? 그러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이 변이 1대1로 끊어지는 거야. 그렇다고 닮은 비가 1대1은 아니지? 닮은 비가 1대1이면 합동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일까? 작은 걸 먼저 물어봤어. 그러면 1대 2가 되는 거지. 그렇지. 1대 2가 되는 거야. 아, 그 말은 1대 2가 됐다는 거는 작은 도형을 두 배 확대시키면 이제 큰 도형이 되는 거고, 큰 도형을 2분의 1배 축소시키면 이제 작은 도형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봐봐. 자, MN은 BC에 여기다 뭘 써야 되겠까? 그렇지. 2분의 1배다. 왜? 작은 도형의 한 변을 물어봤으니까 무조건 2분의 1배 축소를 하겠다는 거지. 그치? 그럼 BC는 큰 도형 물어봤네? 큰 도형 물어봤으면은 1대 2 닮음이니까 2배로 확대했다는 거지. 그래서 2배로 곱하기 2라고 쓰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AM하고 BM하고 이제 같은 비율로 해놓고 MN과 BC를 평행을 시켜봤던 거야. 그러면 두 변의 중점을 연결하면 당연히 평행인데 한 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밑에 변이랑 평행이 되게 그었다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옆에 있는 AN과 NC의 비율도 1대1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닮음인 도형이 해석이 된다 이거야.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확장된 개념이야. 일단 1대 변이 1대 1이지만 변이 1대 1만 나오진 않아. 2대 3도 나올 수 있고 2대 5가 나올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은 2대 3으로 한번 바꿔봤어. 이게 더 잘 나오니까 선생님이 만든 거야. 그러면 2대 3으로 일단 바꿔놓고 이 옆에 있는 비율도 2대 3이라고 할게.
여기의 비율도 2대 3이야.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MN 선분과 선분 MN과 선분 BC가 평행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한번 가정을 봐봐. 선분 MN과 선분 BC가 여기 BC라고 써야 돼. 평행하고 AM과 MB가 2대 3이면, 2대 3이면 그럼 이 위변 MN 대 BC는 몇 대 몇일까? 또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졸면서 쓴 애는 그대로 2대 3이라고 할 거야. 2대 3 아니잖아. 왜냐면은 이렇게 갈라지는 비율이 2대 3인 거지 닮은 비가 절대 2대 3이라는 게 아니잖아. 그지? 지금 봐봐. 여기서는 삼각형 AMN. AMN하고 닮은 도형이 누구야? 큰 도형이잖아. 그지? 삼각형 ABC란 말이야. 얘네 닮은 비가 몇이야? 이거 옆에가 2대 3이라고 해서 닮은 비를 2대 3이라면 큰일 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애들이 오답이 다 나오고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AMN이랑 ABC랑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2대 5가 되는 거지. 왜? AM의 대응변은 AB가 되잖아. 2대 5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2대 5인 거고 MN 대 BC는 그래서 얘도 밑변의 길이의 비도 닮은 비로 2대 5가 되는 거야. 2대 5. 그러면 얘들아 봐봐. 2대 5, 2대 5. 어디다 쓸까? 자, 2대 5라는 거는 자, 분수로 말하면 5분의 2. 또 비율이 5대 2로 말하면 2분의 5라고 우리가 6학년 때 배웠거든. 다시 봐봐. 2대 5는 이걸 분수로 표시하면 5분의 2야. 그러면 축소한 거야, 확대한 거야? 5분의 2는 1보다 작아. 이거는 축소한 거야. 그래서 작은 변을 구하라고 하면 5분의 1을 곱하면 돼. 그리고 5대 2는 분수로 말하면 2분의 5야. 자, 1보다 크지? 그러면 축소한 거야, 확대한 거야? 확대한 거야. 그래서 큰 변을 물어볼 때는 2분의 5를 곱하면 되는 거야. 그게 닮은 비를 이용한 어떻게 보면 비례 배분이라고 할 수 있어. 6학년 때 배운 비례 배분과 연결시켜도 되는 거지. 그럼 다시 볼게. 자, BC는 큰 변이야. 큰 변은 작은 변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닮은 비가 2대 5였어. 2대 5. 근데 큰 변을 물어봤잖아. 큰 변은 그럼 5분의 1을 여기다 써야 될까? 2분의 5를 써야 될까? 자, 큰 변을 물어볼 때는 확대이기 때문에 2분의 5를 여기다 써야 돼. 2분의 5. 그 다음 그 밑에 거 봐봐. MN. 자, MN은 작은 변이야. 작은 변은 큰 변 BC에 일단 축소를 해야 돼? 확대를 해야 돼?
자, MN은 작은 변이야. BC는 큰 변이고 그 BC에 있는 변을 몇 배 축소를 하면 MN이 되겠어. 그거는 이 닮은 비가 2대 5기 때문에 또는 5대 2기 때문에 작은 변을 물어보면은 1보다 작은 5분의 1을 곱하면 되는 거야. 5분의 1을 곱하면 되고 큰 변을 물어봤다. 그러면 작은 변에 2분의 5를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닮은 비를 이용해서 항상 비례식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비례 배분 쪽 파트로 들어가서 풀면은 더 쉽고 더 어려운 문제도 응용 문제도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꼭 쓰고 선생님한테 제출해 주길 바래. 알았지?